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즈니 월드를 찾는 사람 중에 15살 이하의 소년, 소녀들은 디즈니가 실존의 인물이었음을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디즈니 월드의 중역들이 디즈니 출생 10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를 준비할 때 사람들에게 디즈니가 이 놀이터를 창건한 사람인 것을 강조해야만 했다고 합니다. 크리스마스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릴 수 있을까요? 선물을 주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가 이번 크리스마스에 그리스도의 실제를 나타내게 됩니다. 눈으로 본 바요 증거하는 것이라. 요한일서 1장 2절입니다. 우리도 빛 가운데로 걷고 싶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